햇님과 바람의 내기. 자기의 힘을 자랑하는 바람과 지혜로운 햇님이 살고 있었어요.
에헴, 이 세상에서 나보다 더 힘센 곳은 없을 거야.
바람이 어깨를 으쓱이며 뽐냈어요. 힘만 세면 뭘 해. 지혜가 있어야지. 하늘에 높이 떠있던 햇님이 나무라자 바람은 더 큰 소리로 말했어요.
끝까지 지혜로 뭘 한다고. 나는 입김 한 번으로 나무도 쓰러뜨리고 바다 위에 커다란 배도 엎어버릴 수 있어.
바람과 햇님은 늘 이렇게 마주치기만 하면 아웅다웅 말다툼을 하곤 했어요.
좋아, 이렇게 말다툼만 할 게 아니라 누가 더 힘센지 내기를 하는 게 어때?
바람이 햇님에게 제안을 했어요. 햇님도 방긋 웃으며 고개를 끄덕였어요. 두리번거리며 주위를 살피던 바람이 두꺼운 외투를 입고 걸어오는 사람을 가리키며 말했어요.
저 사람의 외투를 벗기면 이기는 것으로 하자.
바람은 나그네를 향해서 있는 힘을 다해 푸 하고 입김을 불었어요. 그러자 나그네는 옷이 날아갈까봐 옷깃을 더욱 꼭 여미는 것이었어요. 바람이 더욱더 힘껏 입김을 불자 나뭇가지가 모두 꺾어지고 말았어요.
이래도 안 벗을 테냐?
약이 바짝 오른 바람은 더욱더 힘차게 입김을 불었지요. 어우, 추워라. 갑자기 웬 바람이 이렇게 불어온담? 나그네는 추위에 몸을 움츠리며 벗겨지려 하는 옷을 더욱 단단히 잡았어요. 힘들고 지친 바람은 그만 손을 들고 말았어요.
에휴, 나는 더 이상 못하겠어. 이번에는 햇님, 네 차례야.
햇님은 빙그레 웃더니 따사로운 햇살을 모아 비추었어요. 그러자 갑자기 날씨가 더워졌어요. 오늘 날씨는 참 이상한걸. 금세 이렇게 더워지다니. 나그네는 이마에 흐르는 땀을 닦으며 잡았던 외투자락을 놓았어요. 햇님은 더욱 뜨거운 열을 모아 힘껏 내리쬐었어요. 아우, 더워라. 더 이상 못 참겠군. 마침내 나그네는 옷을 훌훌 벗어던지고 물속으로 퐁덩 뛰어들어가 버렸어요. 햇님이 싱긋 웃으며 돌아보자 바람은 얼굴을 들지 못했어요. 바람은 자신의 힘만 믿고 뽐낸 것이 너무나 부끄러웠어요.